삼, 둘, 셋, 어, 둘 다, 둘 다 요즘이 같아.
아이.
진짜?
응? 예진아, 퀴즈는 안 해도 돼?
음,
오늘의 모험.
알았지?
음.
아, 아, 가자.
가자.
바다로 가자. 가자. 산으로 가자. 가자.
휴지 주세요.
차 타고 가자. 가자. 기차 타고 가자. 가자. 비행기 타고 가자. 가자.
아, 아. 하, 자, 파, 파, 하, 자, 하, 자, 산, 하, 자, 하, 차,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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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아, 아. 차, 하, 차, 타, 하, 자, 차, 타, 하, 자, 타, 하, 자, 하, 차, 차, 타,
휴지 줘, 휴지, 휴지 줘, 휴지 줘, 휴지 줘, 휴지, 휴지 줘, 휴지, 휴지, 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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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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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정도는 깨끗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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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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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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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나 또 올라간 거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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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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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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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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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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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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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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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아몬드, 아기, 아, 아, 아홉, 아, 아기, 어, 어항, 어부,
어제 예진이 먼저 했지 않아?
어,
어제 유진이 먼저 한 것 같은데.
어,
내일은 네가 먼저 해.
응, 어제 예진이 먼저 했는데.
이미 시작했으니까 내일은 네가 먼저 해.
어부,
아니야, 예진이 먼저 안 하고 언니 먼저 했어.
나가 있어. 나가 있어.
어묵,
비추, 빛 없어?
나가 있어, 유진아.
빛 없냐고.
어?
빛 없냐고.
어.
유진아, 공부할 때는 유진이 들어올 때 이따가 찾아.
배, 기차, 자동차, 비행기,
자, 자동차, 비행기, 왈, 왈.
배, 배, 기차, 자동차, 비행기, 배, 배, 말,
왈.
말, 기차, 비행기, 말, 배, 말, 말,
얘네 이빨 두 개, 얘네 이빨 한 개.
기차, 비행기, 비행기, 자전거, 기차, 비행기, 배, 기차,
네, 여기. 삐.
자전거, 자동차, 자동차, 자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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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폭폭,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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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폭폭, 폭폭, 칙칙,
폭폭,
삐, 뿌, 뿌, 깍깍, 꾸꾸.
나비,
나비, 나비,
나비,
거미,
거미, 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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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비, 나비.
나비.
거미, 나비, 나비, 나비.
아, 아,
오, 아,
아,
예진이 네 명 중에 누가 제일 좋아?
어, 어,
예. 예.
너구리?
아,
음.
왜?
오.
어.
너구리 귀여워?
예. 예.
예.
예.
끝! 퀴즈는 안 해도 돼. 어, 도서관 하나 보고 가.
도서관.
응.
이거 있으면 하나만.
세는 말. 콜라 한 병, 주스 두 잔,
주스, 두, 잔.
피자 세 판, 아이 네 명, 색종이 다섯 장, 참기름 여섯 방울, 고양이 일곱 마리.
아.
일곱 마리. 예! 한 번 더 볼 거야? 더 봐도 돼.
해장.
자전거, 핸들,
근데
전조등, 안장, 체인, 타이어, 브레이크 레버. 안전모를 써요. 보호대를 해요. 신나는 자전거 타기. 케이크 만들기. 밀가루,
밀가루,
달걀,
달걀,
우유,
우유,
버터,
버터.
설탕. 휘휘 저어요. 틀에 부어요. 오븐에 구워요. 생크림을 발라요.
어마어마해.
맛있는 케이크.
김밥 만들기. 햄, 오이, 당근, 우엉, 맛살, 단무지. 김에 밥을 펴요.
나는 그, 그 김밥이 좋아.
정말?
응.
재료를 모두 올려요.
이제조.
돌돌 말아요.
음.
난,
예쁘게 썰어요.
나는 누구일까요? 이거 볼래?
음?
나는 누구일까요?
그것까지만.
음.
나는 바닷가에 살아요.
내가 있었는데
아주 추운 곳이에요.
아주 추운 곳이야.
아이, 추워.
나는 헤엄을 잘 쳐요. 물속에서 물고기와 새우를 잡아요. 나에게는 날개가 있어요. 하지만 날지 못해요.
날지 못한대. 날지 못한대.
땅 위에서는 뒤뚱뒤뚱 걸어 다녀요.
이거 펭귄이야, 펭귄.
뒤뚱뒤뚱? 그래?
언니 펭귄이야.
내 발자국은 이런 모양이에요.
이거 무조건 펭귄이야.
나는 누구일까요? 맞아요. 나는 펭귄이에요.
뚝띵뚱. 내가 더 많아. 내가 더 많아? 언니 차례.
끝!
언니, 언니 같죠?
언니가 바꾼대.
언니요.
자, 마무리.
어, 둘 다 틀이네.
마무리.
사, 의사이 감사합니다.